안녕하세요. 박예빈입니다. 음, 섬기는 부모가 자녀를 큰사람으로 키운다. 전혜성 박사님의 책 읽어드릴게요. 내아이에게 꼭 가르쳐야 할 오센틱 리더십 일곱 가지 요건 중에서 오늘은 네 번째 요건인 음, 덕이 재주를 앞서야 한다 읽어드리겠습니다. 페이지 구십구 페이지입니다. 그 사람이 위대한가 위대하지 않은가는 그가 얼마나 남에게 도움을 주었는가, 덕을 베풀었는가에 달려있다. 아버지가 내게 주신 평생의 가르침이다. 자기만 좋고 자기만 성공하기를 바라면 절대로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아버지는 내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깨닫게 하셨다. 특히 어머니께서는 재승덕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귀가 따가울 정도로 되풀이하셨다. 이런 가르침은 자연히 나의 생각과 생활에 스며들어 내 자식들에게까지 이어졌다. 나는 아이들이 재능보다는 덕이 있는 사람으로 자라기를 바랐고 그렇게 키우려고 노력했다. 사람들은 내 아이들이 크나큰 성공을 이루었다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눈에 보이는 성공보다 아이들이 내면적으로 이룬 성공에 더 후한 점수를 주고 싶다. 내 아이들이 자신들의 재능에만 의지해 자신의 명성을 높이는 것에만 집중했다면 내가 이토록 아이들을 대견해하고 뿌듯해했을까 반문해본다. 내 아이들이 다른 사람들의 찬사를 받을 수 있었던 것도 재능이 덕을 앞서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사람다운 인생을 누렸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앞서도 말했지만 큰아들 경주는 어려서부터 어려운 사람이나 사회 정의에 관심이 많았다. 진로를 결정해야 할 때 의대를 택한 것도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한 것이었다. 뒷날 경주가 매사추세츠주 보건후생부 장관이 되었을 때 사람들은 그가 성공했다고들 말했다. 그러나 나는 그것을 성공이라고, 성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만일 그것이 성공이라면 경주는 아무도 쳐다보지 않았던 분야를 연구하기로 했을 때 이미 성공한 것이었다. 나는 그의 이력에서 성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경주는 의학 분야에서 약자를 위한 일을 찾으며 매번 최선의 선택을 해왔다. 자식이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존경받는 것이 부모로서 자랑스럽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내가 아이들을 자랑스러워하는 이유는 아이들의 현재 위치와 결과가 아니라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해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하고 노력하는 과정에 있다. 큰아들만이 아니라 나의 아이들은 법학을 하건 의학을 하건 미술을 하건 자기 분야에서 어떻게 남을 위해 살 수 있을지를 항상 고민해왔다. 사회를 좀 더 좋게 변화시키는데 자신의 힘을 쏟으려고 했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의 성공이라고 말했을 뿐이다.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성공이라고 말했을 뿐이다. 둘째 딸 경은이가 아동법으로 인정받는 것도 마찬가지다. 당시 아동법은 법조계에서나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분야도 아니었고 쉽게 성공을 거둘 수 없는 미지의 분야였다. 경은이처럼 명문대학에서 법을 전공한 사람이 이름난 거대 로펌에 취직하여 부와 명예를 거머쥐는 것이 보통이었다. 경은이도 처음에는 유명 판사의 보좌관으로서 사무실에 다니며 인정받는 변호사로 활동했다. 그러나 경은이는 그 생활에서 가치를 느낄 수 없다고 했다. 어떤 때는 아침에 일하러 회사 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러다 한 번은 빈민가 아이들을 변호하게 되었는데 신기하게도 그 일을 하러 갈 때는 저절로 힘이 났어요. 잠을 자지 않아도 생생하게 돌아다니고 다시 밤새워 변호 준비하고. 이렇게 고백한 경은이는 아동법을 다시 공부하기로 했다. 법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른 기준으로 정해져 있으니 힘없는 어린아이들을 보호해줘야겠다고 마음먹었다는 것이다. 경은이가 이민법을 연구한 것도 같은 이유에서였다. 아동법 하나만도 벅차지 않니? 왜 그렇게 바쁘게 지내는 거니? 부모로서 측은한 마음에 한마디 하면 경은이는 살짝 웃으면서 말했다. 엄마 닮아서 그래요. 그리고 저보다 힘든 상황에서도 바쁘게 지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경은이가 하버드대에 다닐 때의, 다닐 때의 일이다. 당시 경은이는 공부 못지않게 자원봉사도 열심히였다. 매주 몇 시간씩 맹인인 법대 대학원생에게 책을 읽어주는 일이었다. 그런 자원봉사를 할 때는 의뢰 자신이 자세히 소개하지 않아서 경은이가 상대방인 맹인 학생도 서로를 모르는 상태였다. 그런데 하루는 감기가 심하고 시험 때문에 도저히 봉사하러 갈 상황이 안 되었다.
어쩔 수 없이 그런 사정을 메시지로 남기려다가 이름을 비롯하여 서로에 대해 더 자세히 알게 되었다. 알고 보니 그 학생은 이틀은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대학 강사로 나가고 사흘은 하버드 법대 대학원 수업을 들으며 바쁘게 살고 있었다. 경은이는 그 학생의 이야기를 듣고 너무 놀랐다고 고백했다. 자신은 그 학생이 다른 사람의 도움만 받고 있는 줄 알았다는 것이다. 신체적으로 장애가 있는데도 자기보다 더 열심히 살고 있다는 것은 자기보다 더 살고 열심히 살고 있다는 것에 경은이는 크게 자극을 받았다고 했다. 다음부터 경은이는 공부하다가 졸리고 힘들 적에는 그 맹인 학생을 떠올리면서 마음을 다잡았다고 한다. 그 사람은 눈도 안 보이는데 하버드에서 법과 공부를 하고 토론토에서 여기까지 비행기로 통근까지 하는데 성한 사람인 나는 더 감사하고 열심히 해야겠다. 경은이는 자신이 그에게 준 돈보다 얻은 것이 더 많다며 고마워했다. 나중에 경은이가 자기 생일날 그 맹인 학생한테서 아주 예쁜 스카프를 선물 받았다. 아름다운 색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그런 선물을 했다는 것은 것에 경은이는 다시 한번 놀랐다. 그리고 그 뒤에 숨은 노력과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에 또 한 번 감동했다. 베푸는 삶에서 오는 깨달음. 완벽하게 태어난 인간은 없다. 사람들은 누구나 살아가는 동안 다른 사람을 만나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좋은 점을 보고 배우면서 자신을 완성시켜 나간다. 나는 우리 아이들이 덕을 베푸는 과정을 통해 그런 소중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생각한다. 여기서 얻은 깨달음은 재주가 앞선다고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미국에서는 대학 입학 신청서에 어떤 봉사를 했는지, 얼마나 많이 남을 위해 살고 있는지에 대해 쓰는 난이 따로 있다. 이것은 그 사회가 자기만의 이익을 떠나 남에게 봉사하는 삶, 남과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중요한 가치로 여긴다는 증거다. 또한 그것이 교육적으로도 큰 효과가 있음을 암시한다. 얼마 전부터 한국에서도 봉사활동이 대학 입학 시험에 중요한 자료가 된다고 들었다. 하지만 아직 많은 학생들이 학교 성적이 성적에 반영된다는 사실만에만 신경을 써서 진정한 봉사와 베품이 아닌 시간만 때운다는 얘기도 들었다. 한 번이라도 진심을 실어서 봉사활동을 하면 원래 목적대로 큰 교육적 효과를 거둘 수 있을 텐데 싶어 안타까운 마음이 든다. 그것은 아마도 한국 문화에서 아직까지 봉사의 가치가 잘 알려져 있기, 있지 않기 때문이리라.
세계에 내놓을 리더를 기르고자 한다면 부모들은 잘 생각해야 한다. 부모의 마음가짐과 생활 자세를 보고 아이들이 봉사의 의미를 배울 수 있기 때문이다. 부모가 직접 자신의 실천을 통해 아이들의 오해를 바로 잡아주는 말이다. 바로 잡아주라는 말이다. 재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덕이 없다면 그 재능은 세상에서 건설적으로 쓰이지 못한다. 따라서 눈에 보이는 재능과 성적에만 급급해 나부터 하고 보자, 나만 잘 되면 그만이라는 사고방식이 아닌 남을 돕고 배려하는 속에서 내 아이를 길러야 한다. 이렇게 남을 돕다 보면 오히려 자기가 얻어지는 것이 많아, 얻어지는 것이 많아진다. 상대방과 관련된 일들의 이모저모를 살피게 되어 자연적으로 시야가 넓어진다. 또 그것을 통해 훌륭한 사람으로 사회적인 인정을 받게 된다. 어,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았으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